요즘 고정비 부담이 정말 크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전기요금, 가스요금, 보험료를 줄여보려고 해도 매달 나가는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은 이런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는 정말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부에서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제도가 새로 시행되는데요. 이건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실제로 운영되는 정책으로 칠월 십사일부터 신청이 시작됩니다. 단, 아무 때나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정해진 날짜를 놓치면 정말 아쉬운 기회를 잃을 수 있어요. 이번 지원은 조금 독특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현금을 주는 게 아니라 매달 나가는 고정비를 정부가 대신 납부해주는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 전기요금 십오만 원, 가스요금 십만 원, 건강보험료 십오만 원 정도를 정부가 대신 내주는 거죠. 정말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지원입니다. 오늘 이 영상 딱 십 분만 투자하시면 오십만 원을 놓치지 않도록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제일 중요한 건 이 지원금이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정확히 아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신청은 칠월 십사일부터 시작되는데 모든 분이 같은 날 신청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주민등록번호나 사업자등록번호 끝자리에 따라서 신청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하는 이유는 한꺼번에 몰리면 서버가 다운될 수 있어서 그런 거예요. 정부에서도 이런 부분을 미리 고려해서 체계적으로 진행하려고 하는 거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끝자리가 일 두 번인 분들이 칠월 십사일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 날짜별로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본인의 끝자리에 해당하는 날짜를 미리 확인해 두시면 좋겠어요. 준비물은 정말 간단합니다. 본인 명의 카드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국민카드, 신한카드, 우리카드, 하나카드, 케이비카드, 롯데카드, 현대카드, 삼성카드, 엔에이치농협카드까지 총 아홉 개 카드사에서 모두 가능해요. 평소에 쓰시던 카드 중에 하나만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공과금 자동이체를 하고 계시는 카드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이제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청은 온라인으로만 가능합니다. 방문 신청이나 전화 신청은 받지 않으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두 가지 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소상공인 이십사 사이트이고 두 번째는 부담경감 사이트입니다. 둘 중 어느 곳에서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편하신 곳에서 하시면 됩니다. 신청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먼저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에 동의하시고 본인 인증을 거친 다음 카드사를 선택하시면 끝입니다. 복잡한 서류 제출도 없고 어려운 절차도 없어요. 대부분 오 분 정도면 충분히 끝낼 수 있습니다. 본인 인증은 휴대폰이나 공동인증서로 할 수 있어요. 요즘은 휴대폰 인증이 훨씬 간편하니까 그걸 추천드려요. 카드사 선택할 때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데 한번 선택하면 나중에 바꿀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해요. 평소에 공과금 결제용으로 쓰시는 카드가 있다면 그 카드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삼 일에서 칠 일 정도 지나서 선택하신 카드사에서 오십만 원 크레딧이 들어옵니다. 이건 현금이 아니라 포인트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크레딧은 정해진 용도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요금, 가스요금, 수도요금 같은 공과금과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 같은 사 대 보험료 결제에만 쓸 수 있어요. 다른 용도로는 사용할 수 없으니까 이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식비나 통신비, 쇼핑 같은 건 안 됩니다. 사용 방법은 정말 편리해요. 별도로 설정할 것도 없고 평소처럼 자동이체나 카드 결제를 하시면 자동으로 크레딧에서 차감됩니다. 여러분이 따로 뭔가 조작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이 지원금을 받기 전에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이 크레딧은 현금으로 바꿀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은행에 가서 현금으로 찾을 수도 없고 다른 사람 통장으로 이체할 수도 없어요. 오직 정해진 용도의 결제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나 친구에게 넘겨줄 수 없습니다. 본인 명의로 신청하신 분만 사용할 수 있어요. 아무리 가족이라도 다른 사람이 대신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세 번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식비나 통신비 결제는 안 됩니다. 휴대폰 요금, 인터넷 요금, 식당에서 밥값 결제 이런 건 안 되고 오직 공과금과 사 대 보험료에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번째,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꼭 써야 합니다. 이 날짜가 지나면 크레딧이 자동으로 소멸돼요. 그러니까 받아두고 나중에 쓰려고 미뤄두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매달 전기요금, 가스요금, 보험료 내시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사용되니까 굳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이제 카드 선택할 때 알아두시면 좋은 팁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카드 선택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바로 한번 선택하면 나중에 바꿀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해요. 가장 좋은 방법은 평소에 공과금 자동이체를 하고 계시는 카드로 선택하는 겁니다. 그러면 별도로 설정을 바꿀 필요도 없고 자연스럽게 크레딧이 사용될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좋은 소식 하나 더 있어요. 이 크레딧으로 결제하는 것도 정상적인 카드 결제로 인정됩니다. 그래서 카드 포인트나 마일리지도 그대로 적립돼요. 일석이조죠? 예를 들어서 평소에 국민카드로 전기요금을 자동이체하고 계시다면 국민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기요금이 나올 때 크레딧에서 먼저 차감되고 국민카드 포인트도 정상적으로 쌓입니다. 만약에 어떤 카드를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주거래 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주거래 카드로 공과금도 결제하시잖아요. 이제 특별한 상황에 계신 분들을 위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올해 새로 창업하신 분들은 조금 다릅니다. 칠월 십사일이 아니라 팔월 일일부터 신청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업자 등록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시스템상 확인이 필요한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프리랜서나 일 인 기업 대표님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매출 삼억 이하면 당연히 신청 가능합니다. 요즘 유튜버나 인터넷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 온라인 강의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돼요. 혹시 매출 증빙이 애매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런 경우에는 카드 매출 내역이나 세금 계산서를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사업자 등록증만으로도 충분하지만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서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겠어요. 이제 가장 궁금하실 부분, 과연 누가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조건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 번째, 연매출 삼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삼억이면 꽤 큰 규모죠. 대부분의 소상공인분들이 해당되실 거예요. 두 번째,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고 현재 영업 중이어야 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실제로 사업을 하고 계셔야 한다는 뜻이에요. 어떤 업종이 해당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정말 다양합니다. 카페, 치킨집, 분식집, 편의점, 미용실은 물론이고 요즘 많이 하시는 유튜버나 인터넷 쇼핑몰, 학원, 배달업체까지 거의 모든 소상공인과 프리랜서가 해당됩니다. 심지어 일 인 기업이나 개인 사업자도 모두 포함되어 저처럼 작은 사무실에서 컨설팅 업무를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해당됩니다. 법인 사업자분들도 궁금해하실 텐데요. 당연히 신청 가능합니다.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상관없이 연매출 삼억 이하면 모두 해당돼요. 다만 법인의 경우에는 대표자 명의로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사업을 여러 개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한 사람당 하나의 지원금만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여러 개 있어도 개인당 오십만 원 한도예요. 이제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 작은 카페를 운영하시는 김 사장님이 계시다고 해보겠습니다. 매달 전기요금이 이십만 원, 가스요금이 팔만 원, 건강보험료가 십오만 원 정도 나간다면 총 사십삼만 원이죠. 이 경우 김 사장님이 이 지원금을 받으시면 사십삼만 원을 정부가 대신 내주는 거예요. 김 사장님은 한 달 동안 이 비용을 전혀 부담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만약에 고정비가 오십만 원보다 많이 나오는 경우는 어떨까요? 예를 들어 전기요금 이십오만 원, 가스요금 십오만 원, 건강보험료 이십만 원으로 총 육십만 원이 나간다면 오십만 원까지는 정부가 대신 내주고 나머지 십만 원만 본인이 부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지원금은 일회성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달만 지원받는 게 아니라 남은 기간 동안 계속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만 오십만 원이라는 건 총 한도액이에요. 그러니까 매달 오십만 원씩 주는 게 아니라 총 오십만 원을 다 쓸 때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점 헷갈리지 마세요. 예를 들어서 매달 고정비가 이십오만 원 나간다면 이 개월 동안 지원받을 수 있고 매달 십만 원 나간다면 오 개월 동안 지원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고정비가 적게 나가시는 분들일수록 더 오랫동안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이것도 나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신청할 때 자주 발생하는 문제들과 해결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가장 흔한 문제는 본인 인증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특히 휴대폰 번호가 바뀌었거나 이름이 개명된 경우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먼저 통신사에 가서 정보를 업데이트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카드 정보 입력 오류입니다. 카드 번호나 유효기간을 잘못 입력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신청하기 전에 카드를 미리 준비해 두시고 정확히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사업자 등록번호 확인 문제입니다. 최근에 사업자 등록을 하셨거나 변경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시스템에 반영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하루나 이틀 후에 다시 시도해 보세요. 만약에 신청 과정에서 기술적인 문제가 생기거나 잘 모르겠는 부분이 있으시면 고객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소상공인이십사와 부담경감 두 사이트 모두 고객센터가 운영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어요. 정말 안전한 제도인가? 혹시 나중에 세금으로 돌려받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들 말이에요. 먼저 안전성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시행하는 정책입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고 기획재정부와 중소벤처기업부가 함께 추진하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안전성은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지원금은 세금과는 별개입니다. 나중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소득으로 잡히지도 않고 어떤 형태로든 돌려받지도 않아요. 순수하게 정부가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기 위해 주는 혜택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런 좋은 제도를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점이에요. 가짜 사이트를 만들어서 개인정보를 빼가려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반드시 공식 사이트에서만 신청하세요. 소상공인 이십사나 부담경감 이 두 곳 외에는 절대 신청하지 마시고 혹시 문자나 전화로 신청하라고 연락 오는 건 모두 가짜입니다. 정부에서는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아요. 본인이 직접 사이트에 들어가서 신청하는 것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제 좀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릴게요. 혹시 신청 후에 사업을 그만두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받은 크레딧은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다만 사업을 그만두시면 더 이상 사업자로서의 고정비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실질적으로 사용할 곳이 없어지겠죠. 반대로 신청 후에 매출이 삼억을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받은 혜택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신청할 때의 조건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끔 꼭 모든 카드사가 참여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현재 아홉 개 카드사가 참여하고 있는데 국내 주요 카드사들은 거의 다 포함돼 있어요. 혹시 본인이 쓰시는 카드가 참여 카드사에 없다면 이 기회에 새로 카드를 하나 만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카드 발급에는 보통 일에 이 주 정도 걸리니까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겠어요. 다만 굳이 새로 만들 필요는 없고 기존에 쓰시던 카드 중에 참여 카드사 것이 있으면 그걸 쓰시면 됩니다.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신청할 때 개인정보 동의 항목들을 잘 확인해 보세요. 필수 항목만 체크하셔도 되고 마케팅 수신 동의 같은 선택 항목들은 본인 판단에 따라 결정하시면 됩니다. 마케팅 수신에 동의하시면 나중에 다른 지원 정책이나 혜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원하지 않으시면 체크하지 않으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이제 신청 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신청이 완료되면 보통 삼 일에서 칠 일 정도 후에 선택하신 카드사에서 연락이 옵니다. 문자나 앱 알림으로 크레딧이 등록되었다고 안내가 올 거예요. 그 이후부터는 평소처럼 공과금이나 보험료를 결제하시면 자동으로 크레딧에서 차감됩니다. 별도로 뭔가 설정하거나 조작할 필요가 없어요. 크레딧 잔액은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사용했고 얼마나 남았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어서 편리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하나 더 드려야겠어요. 이런 지원 정책들은 보통 선착순이거나 예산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물론 이번 지원금도 예산 한도가 있을 거예요. 정부에서 구체적인 수치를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무제한은 아닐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가능하면 빨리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첫날인 칠월 십사일에는 접속자가 몰려서 사이트가 느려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시도해 보시거나 아니면 본인 신청 날짜에 여유 있게 접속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혹시 신청을 깜빡하거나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행히 이번 지원은 하루 이틀 늦는다고 해서 바로 마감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예산이 소진되면 그때는 정말 끝이니까 너무 미루지는 마세요. 이제 실제로 이 지원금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계산해 볼게요. 작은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매달 전기요금 삼십만 원, 가스요금 십오만 원, 건강보험료 십이만 원 정도 나간다고 해보죠. 이게 총 오십칠만 원이니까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지원받을 수 있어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절약할 수 있다면 일 년이면 육백만 원입니다. 물론 이번 지원금은 총 오십만 원이지만 그래도 한 달 동안 고정비 부담을 완전히 덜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도움이 되죠. 특히 요즘처럼 경기가 어려운 시기에는 한 달의 고정비 절약도 정말 큰 의미가 있어요. 그 돈으로 재료비를 충당하거나 직원 급여에 보태거나 할 수 있잖아요. 미용실을 운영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어떨까요? 전기요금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는 업종이죠. 드라이어, 펌기계 등등 전기를 많이 쓰니까요. 매달 전기요금만 이십오만 원 정도 나온다면 가스요금, 보험료 합쳐서 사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예요. 일 인 사업자분들, 예를 들어 유튜버나 온라인 쇼핑몰 운영하시는 분들은 어떨까요? 사무실이나 작업실 전기요금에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합치면 월 이십에 삼십만 원 정도는 나올 거예요. 그럼 두 달 정도는 고정비 걱정 없이 사업에 집중할 수 있겠죠. 이렇게 업종별로 도움되는 정도는 다르지만 어떤 업종이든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이런 정부 지원 정책들은 보통 연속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올해 이런 지원이 호응이 좋으면 내년에도 비슷한 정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이런 정부 지원 제도에 관심을 갖고 정보를 꾸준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소상공인 이십사 사이트나 중소벤처기업부 홈페이지를 즐겨찾기 해두시고 가끔 들어가서 새로운 지원 정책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또한 이런 지원금 외에도 정부에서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운영하고 있어요. 금리 지원, 경영 컨설팅, 디지털 전환 지원 등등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평소에 이런 정보들을 놓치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에 관심을 갖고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알면 알수록 도움이 되는 제도들이 정말 많거든요. 마지막으로 신청할 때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신청 전 필수 체크리스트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본인의 연매출이 삼억 이하인지 확인하세요. 작년 종합소득세 신고서나 사업자 등록증을 미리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현재 영업 중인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휴업 중이거나 폐업한 상태라면 신청할 수 없어요. 세 번째, 본인 명의의 카드 중에서 아홉 개 참여 카드사 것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국민, 신한, 우리, 하나, 케이비, 롯데, 현대, 삼성, 엔에이치농협 카드 중 하나는 있으실 거예요. 네 번째, 주민등록번호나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에 따른 본인의 신청 날짜를 미리 확인해 두세요. 다섯 번째, 신청할 사이트를 미리 즐겨찾기 해두세요. 소상공인 이십사나 부담경감 중 편한 곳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핵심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이 지원금은 정부가 소상공인들의 고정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현금이 아니라 카드 크레딧으로 지급되고 전기요금, 가스요금, 수도요금, 사 대 보험료 결제에만 사용할 수 있어요. 신청은 칠월 십사일부터 시작되는데 번호 끝자리에 따라 날짜가 나뉘어져 있으니까 본인 해당 날짜에 맞춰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올해 창업하신 분들은 팔월 일일부터 신청 가능해요. 준비물은 본인 명의 카드 하나뿐이고 온라인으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과정은 오 분 정도면 끝나고 삼 일에서 칠 일 후에 크레딧이 지급돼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한번 선택한 카드는 바꿀 수 없다는 점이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시고 평소 공과금 결제용 카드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삼십 년간 이런 정책들을 지켜보면서 느낀 건데요. 정말 좋은 지원 제도일수록 많은 분들이 놓치고 지나가세요. 복잡하다고 생각하거나 귀찮다고 미루다가 기회를 날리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여러분은 다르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충분히 이해하셨으니까 꼭 신청해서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십만 원이 큰 돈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요즘 같은 경기에는 오십만 원도 정말 소중한 돈이에요. 특히 매달 나가는 고정비를 줄일 수 있다는 건 사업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 하나만 드릴게요. 이런 좋은 정보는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같이 사업하시는 동료분들, 가족 중에 사업하시는 분들, 지인들까지 모두 혜택받을 수 있도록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 특히 나이 드신 사업자분들은 이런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젊은 가족분들이 도와드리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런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신청 후기도 남겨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모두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고정비 부담 덜으시길 바랍니다. 사업 번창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